안녕하십니까. 혜원컨설팅 연구소입니다. 혜원컨설팅 연구소에서는 매주 월요일 시사와 정법을 바탕으로 인문학 시간 차원에서 논어를 풀이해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술이편 열네 번째 문장이 되겠습니다. 먼저 읽어드린다면 염유왈 부자위 위군호화라고 되어 있네요. 보니까 오늘 문장이 긴데도 어, 보니까 내용이 좀 더 문답의 형식으로 되어 있네요. 이거 보니까 왈, 왈, 왈 되어 있는 보니까 보니까 예, 해석하면 염유왈 부자위 위군호화, 염유가 물었다. 뭐 누구한테 물어보니까 뒤에 보니까 옆에 에, 뭐 자공이 있었네요. 일반 제자들 사이에 서로 문답을 했겠죠. 공부하면서 이 공자의 제자 중에 여러 가지 여러 명의 제자인데 염유는 이 권력에 많이 좀 심취해 있어서 에, 공자의 제자인데도 불구하고 공자의 지침대로 안 하고 어, 계속 노나라의 그 개강자를 위해서 에, 정치를 하다 보니까 공자가 이제 열을 받아가지고 공자도 화를 내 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더 이상 염유는 에, 나의 제자가 아니다, 파문을 하라라고 그런 말한 적이 있는데, 염유는 이제 자고의 원래 이름은 구입니다. 구, 어, 영구, 성은 염씨고. 그래서 이제 에, 말을 했는데 뭐라고 했냐면 부자, 부자는 에, 공자를 뜻합니다. 그래서 공자는 위군자를, 위의 나라를 위나라 어, 군 임금을 위해서 일을 하겠느냐. 이때 위가 이때는 돕다는 뜻으로 풀이하면 쉽겠죠, 그렇죠? 돌죠. 이제 위, 위나라의 왕을 위해서 뭔가 모르게 일을 하겠는가, 왕을 위해서 뭔가 돕겠느냐라고 나오네. 이 질문은 뭐 이것만 갖고는 또 들어보면 이해가 안 오겠죠. 이 좀 내 말을 알아야 되는데, 이제 공자가 주유 천하 열국을 어, 돌아다닐 때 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위나라도 갔죠, 그렇죠? 위나라를 갔는데 그 당시에 위나라의 왕 이름이 누구냐면 출공이었습니다. 출공. 음, 출공인데 출공 이름은 첩이었거든요. 어, 이름이 참 이상하네요, 그렇죠? 첩인데 당초에 위나라의 출공 앞에는 영공이라는 왕이 있었는데, 영공은 출공의 에, 할아버지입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고, 영공의 적, 에, 첫 번째 아들이 괴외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어, 괴의 아들이 이제 출공인데, 괴가 아버지로부터 미움을 받나 봅니다. 그래서 진나라로 어, 예, 쫓겨갔는데 나중에 이제 영공이 죽자 위나라 사람들은 출공, 즉 첩을 왕으로 세웠죠. 어, 세웠죠. 그런데 이제 에, 진나라에서 이제 영공이 죽으시니까 아, 진나라에서는 계회를 들어 너희 위나라로 가라라고 얘기를 했죠. 어, 가니까 아, 출공이 자기 아버지를 에, 못 들어오게 막아버렸죠. 그렇죠? 에, 그런 왕인데 이 출공은 위나라 왕은 그런데, 그래서 이제 그 나라에 가 있으니 이 제자들 물었겠죠. 아, 과연 우리 스승님께서는 위나라의 왕인 출공을 도울까? 라고 하자 자공활, 자공은 공자의 아끼는 십 대 제자 중에 한 사람이잖아요. 뭐 무, 무자공이면 공자도 없다 할 정도로 이제야 참 밝았던 인물인데, 예, 공자는 또 말도 잘하죠. 그렇죠? 어, 말을 잘하고, 잘하는 자, 문체가 좋은데 자공은 말이 참 부드럽게 잘합니다. 오래간만에 이제 자공에 관계되는 말이 나오네요. 그렇죠? 예, 자공이 이제 말했다. 낙! 낙이라는 말은 이대로 글자 그대로 풀이한다면, 허락한다면, 오, 장 문제, 내가 장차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겠다. 어, 뭐 허락한다는 뜻으로 보면 이, 이때는 뭐 그래? 그럼 나 뭐 우리가 그러잖아요. 우리가 제자들 사이에 아, 뭐 스승한테 물어볼 사항이 있으면 그래, 내가 한번 한번 물어보지 뭐, 바로 그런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입 들어가면서 왈 물었네요. 에, 들어가서 이제 공자께서 공자한테 물어봤겠죠. 하여튼 스승과 제자한테 문답을 형식으로 하니까 백이숙제가 하인냐? 백이숙제는 어떤 인물입니까? 라고 물으니까 공자께서는 고지현인야라. 옛날에 현인이지라고 나오네요. 어, 그러자 또 어, 자웅 물었네요. 원호와 원한이 있겠습니까? 이때 원한은 어떤 뜻이냐면 원한이 있다면 후회가 있겠느냐 그런 뜻이겠죠. 그렇죠? 이제 여기까지 하고 이제 내막을 들어보면 이제 다시 또 이제 백이숙제도 또 뭐 우리는 그러잖아요. 뭐 어, 유교에서 인을 표창한 인물 중에 한 사람이다. 어진 인물이다라고 하잖아요. 어진 인물. 음, 뭐 유교 집단에서 백이숙제를 이렇게 충절을 지킨 사람 하나다라고 그런 얘기하는데 이런 얘기죠. 음, 옛날에 그 하언주 은나라 말에 이 은나라 상나라로 뭐 하는데 그때 중앙시대에 중앙시대에 그때 고죽원이라는 어떤 마을에 에, 그것도 뭐 중국에서는 봉건제라고 조그만 나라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백이가 이제 아, 이 고조본의 아버지가 숙제한테, 에, 이 동생인데 숙제한테 이제 왕을 이제 에, 물려줬죠. 그래서 이제 백이는 이제 에, 도망갔죠. 그런데 이제 숙제가 그래도 어, 아버지가 죽었으니까 장자인 백이가 왕을 이어서, 이어라고 해서 어, 숙제도 마저도 이제 도망갔죠. 어, 그러다 나중에 이제 주나라 무왕이 상나라, 즉 은나라를 침공할 때 백이숙제가 가서 말고피를 잡았다 얘기를 하네요. 어떻게 신하가 왕을 처단할 수 있겠느냐라고 얘기를 했죠. 어, 그래도 이제 에, 주나라 무왕은 이, 어, 주를 이제 주왕이죠, 그죠? 어, 처단하고 결국 이제 새롭게 주나라를 세웠는데 바로 그런 인물입니다. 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에, 백이숙제가 아, 나중에 이제 그 뭐 주 무왕이 주는 것도 안 묻고 결국 그 산에 들어가서 죽었다라고 그런 얘기하는데, 그때 무슨 후회가 있었겠느냐라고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자 이제 원한이 있었겠냐 하니까 공자께서 왈 말하기를 구인 덕인이라, 인을 구하고 덕을 얻었는데 우하원이요 어찌 원한이 있겠느냐 라고 물었죠. 그러자 출발 자공이겠죠. 그죠? 나가면서 말했네요. 어, 부자께서는 부자 부 부자 위 불이하라, 돕지 않겠다. 어, 그렇게 얘기를 했네요. 쉽게 말해서 에, 공자께서는 백이숙제 그런 인물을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어, 인을 구한 사람이고, 인을 구했고, 인을, 인을 구했는데, 그만, 그렇게 해서 인을 얻었는데, 어떻게 후회가 있겠느냐. 공자께서 하는 인을 추구하잖아요. 그렇죠? 인을. 공자께서는 인을 추구한 사람이 정당하지 못했자, 못한 인물이잖아요. 출공이. 자기 아버지가 돌아왔는데도 불구하고, 돌아왔는데 자기 아버지한테 왕을 안 넘겨주고 자기가 왕을 했으니, 잘못됐죠. 백이숙제 같은 분은 아까 말했잖아요. 어, 아버지가 숙제한테 나를, 에, 왕을 넘겨주니까 그 형이 백이가 아, 그 왕 하라고 도망가니까 숙제도 아니다. 그래도 형식상 형이니까 하라고 한데도 둘 다 에, 왕자를 포기하고 갔죠, 그렇죠? 그런 인물인데, 그러니까 그런 백이숙제를 약간 현인으로 풀이를 설명을 했잖아요, 그죠? 현인을, 현인이고 인을 얻은 자다라고 하고, 백이숙제를 존경했는데 공자도 이제 인을 추징하니까 그렇게 이렇게 평가했는데 자기가 여기 추공이 현명하지 못한 왕에 대해서 돕겠냐? 그냥 안 돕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역시 자공은 참 머리가 똑똑합니다. 그래서 어, 항상 에, 말을 하더라도 참 빗대어서 참 마, 말을 많이 했죠, 그렇죠? 음. 여기서 이제 우리는 과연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어, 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싶은데, 이는 극기복례, 공작시는 극기복례라고 얘기를 하는데, 극기복례. 예, 그러니까 내 자식이 자신을 일구고 애로 돌아가는 게 바로 극기복례인데, 이 요즘 이제 인을 참 지난번에도 제가 얘기를 말을 했는지 한 번쯤 음, 내 삶을 한번 뒤돌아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예, 다른 뜻으로 보면 이제, 아, 공인이다라고 말을 하고 하고 싶은데, 예, 과거에는 군자라는 말, 공인이라는 표현을 안 쓰고 군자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군자. 예, 오늘날 군자는 다른 말로 보면 공인 같아요. 공인. 예. 공인은 공, 예, 뭐, 공, 공인이라 해서, 예, 뭐, 공무원이라든지 그런 뜻으로 공인이 아니라 어떤 일을 추구를 할 때, 일을 추구를 할 때, 예, 나 자신을 위해서 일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뭔가 모르게 일을 하는 사람, 다른 사람 입장에서 일을 하는 사람은 공인이지 않느냐. 뭐 공인이 막 그, 대단한 인물이냐? 아, 우리 주위에서 찾아볼 수 있는 건 어머니 마음을 보면 알 수 있겠죠. 그렇죠? 어머니 마음. 어머니 이상한가요? 엄마라고 표현하니까 어머니의 마음. 어머니의 마음은 어떤가요? 음. 내 자신을 그랬잖아요. 뭐 우리 어머니께서는 마른 자리 날 누이시고 진자리 본인이 앉아서 누웠다라고 뭐 그런 얘기를 보면, 자식을 위한 마음, 내 자식, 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생활을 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자식이 잘 될까? 자식을 키워야 내야 되겠다는 그 마음으로, 그 마음으로 생활을 한 거죠. 그렇죠? 이런 분이 바로 어머님 같은 건 다른 표현하면 이거, 이런 분도 공인이다라고 말씀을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인이냐 공인이냐 따질 때 이런 마음으로 어머니가 부모가 자식을 키우는 마음으로 내 앞에 온 그런 분들을 나의 자식과 같이 보살피면 그런 분들이 바로 공인인 거죠. 어. 그래서 어, 이와 같이 백이숙제 같은 분은 이제 바로 그런 것을 어떻게 하면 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숙제, 숙제가 내 자신을 위해 위한 것이라면 왕을 할 수도 있었고, 또 백이도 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왕을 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러나 백이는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숙제가 왕을 할 수 있게끔 도망간 거죠. 그렇죠? 그래도 숙제는 그래도 뭔가 모르게 서열이라는 게 있으니, 서열이라는 것이 뭔가 제도가 있으니 그 서열을 존중해야 된다라고 따진 거죠. 그러다 둘 다 하지 아니하고 이제 떠나간 거죠. 그렇죠? 그게 바로 공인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나오는 위나라의 군자, 위나라의 군, 군자는 현재 출공인데, 출공인데, 출공은 자기 아버지가 해외 망명에 있다가 돌아온데도 불구하고, 어, 돌아온 걸 막고 자기가 왕을 했다고 하니 얼마나 공자의 입장에서는 가슴이 답답하겠습니까? 그렇죠? 이런 사인, 사적으로 사람, 사인은 사람을 위해서 공자가 도왔다, 도왔다면 염려와 같은 인물이겠죠. 그렇죠? 개강자를 위해서 조세를 많이 나쁘게 해서 국민들에 대해 핍박을 하기 이런 했으니까 어떻게 에, 그런 인물을 차원에서 과연 도울 수 있었겠느냐라고 생각하네요. 음. 아무튼 그 술이편 열네 번째 문장은 백이숙제 다음에 또, 또 나옵니다. 계속 나오는데 백이숙제의 그런 현인의 마음, 인자를 추구하고 인을 얻는, 인을 추구했던 그런 사상이 공자께서는 제자들한테 많이 항상 행동의 기준을 인의 입장에서 행동을 하라고 얘기를 한 건데요. 그래서 저는 과연 인을 실천하고 하는 방법이 다 같이 부모가 되니까 부모가 자식을 키우는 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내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한 게 아니라 그 자식을 위해서 이렇게 훌륭하게 삶을 이용하는 것, 그런 마음이 바로 공인이지 않겠느냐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술이편 열네 번째 문장은 이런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